배우 백일섭은 깊은 슬픔에 잠겨 구 김자옥을 떠올렸다. 그는 김자옥이 폐암 합병증으로 별세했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무너지는 듯한 아픔을 느꼈다. 함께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고 그는 아파서 촬영도 제대로 못해 너무 안타까웠다고 말했다. 김자옥은 늘 밝고 따뜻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었고 그녀와 함께한 순간들은 그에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있다. 백일섭은 그녀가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최선을 다했던 모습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는 그때 더 많이 챙겨주지 못한 게 후회된다 고 말하며 김자옥을 향한 그리움을 감추지 못했다. 시간이 흘러도 그녀의 미소와 목소리는 여전히 생생하게 기억 속에 남아있다. 백일섭은 김자옥의 명복을 빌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이 영원히 기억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백일섭은 고인의 사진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손끝으로 사진을 어루만지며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아파서 사진조차 제대로 찍을 수 없었어. 그런데 그녀는 프로젝트가 끝난 직후 세상을 떠났어. 그녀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는데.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과 후회의 감정이 묻어 있었다. 김자옥은 언제나 촬영장에서 밝은 미소를 지으며 동료들에게 따뜻한 에너지를 나누어 주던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녀의 몸은 점점 약해졌고 고통 속에서도 힘겹게 촬영을 이어갔다. 백일섭은 그 모습을 떠올리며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때 내가 더 자주 연락했더라면 그녀가 아픈 걸 알고 있었지만 더 챙겨주지 못한 게 너무 후회돼. 김자옥은 폐암 합병증으로 2014년 11월 16일 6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그녀의 죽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백일섭은 그녀와 함께했던 수많은 순간을 떠올렸다. 따뜻한 봄날, 촬영장에서 함께 나누었던 농담들, 힘든 날 서로에게 건넸던 위로의 말들, 그리고 마지막 순간 점점 더 말수가 줄어들던 그녀의 모습까지. 마지막까지 웃음을 잃지 않으려고 했던 사람이었어. 아파도 힘든 내색을 하지 않았지. 그런데 이제는 그 미소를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백일섭은 그녀와 함께 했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새삼 깨달았다. 그는 김자옥이 아프면서도 끝까지 연기를 향한 열정을 놓지 않았다는 사실에 더욱 가슴이 아팠다. 그녀는 스스로 힘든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 했고 동료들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기 위해 애썼다. 이제라도 그녀가 아픈 곳 없는 곳에서 편히 쉬길 바랄 뿐이야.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너무 허전해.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리워. 시간이 흘러도 김자옥의 미소는 백일섭의 마음속에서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그녀가 남긴 따뜻함과 사랑을 기억하며 오랫동안 그녀를 가슴 깊이 간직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백일섭은 김자옥을 떠올릴 때마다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밀려오는 슬픔을 느꼈다. 시간이 지나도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웃음소리는 여전히 생생하게 귓가에 맴돌았다. 그는 김자옥이 세상을 떠난 후 한동안 그녀의 부재를 실감하지 못했다. 마치 여전히 어디선가 촬영을 하고 있을 것만 같았다. 하지만 문득 사진 속 그녀의 미소를 마주할 때면 더 이상 그녀가 곁에 없다는 사실이 현실로 다가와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 사람이란 참 연약한 존재야. 가까이 있을 땐 당연하게 여기지만 떠나고 나면 그 빈자리가 너무나 크게 느껴지지. 백일섭은 김자옥이 얼마나 강한 사람이었는지를 다시금 떠올렸다. 그녀는 병마와 싸우면서도 촬영장에서는 항상 밝은 모습을 유지하려고 했다. 아픔을 내색하지 않으려 애썼고 동료들에게 힘든 기색을 보이는 걸 꺼려했다. 백일섭은 그 모습이 더욱 가슴 아팠다. 그녀는 연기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고 끝까지 자신의 역할을 해내려 했다. 그녀는 늘 희망을 품고 있었어. 힘들어도 웃으며 버텨냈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를 걱정했지. 그렇게 강한 사람이었는데도 결국 병마 앞에서는 무력할 수밖에 없었어. 그는 이별의 아픔이 결코 쉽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슬픔 속에서도 그는 김자옥이 보여준 용기와 의지를 기억하며 그녀의 삶이 헛되지 않았음을 되새겼다. 그녀의 모습은 그에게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깊은 감동과 교훈을 남겼다. 살다 보면 누구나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게 되지. 하지만 그 순간 포기하지 않고 버텨내는 게 중요해. 김자옥도 끝까지 최선을 다했어. 우리도 그녀처럼 살아야 하지 않을까?
백일섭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사랑하는 이를 잃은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고 싶었다. 슬픔을 견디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들과 함께한 순간들을 소중히 간직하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그들을 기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걸 깨달았다. 비록 김자옥은 이제 곁에 없지만 그녀의 삶과 정신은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다. 백일섭은 그녀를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저미지만 동시에 그녀가 남긴 사랑과 희망을 이어가야겠다는 다짐을 했다. 그는 김자옥을 잊지 않으며 그녀가 보여준 강인한 모습처럼 앞으로도 삶을 견뎌 나가기로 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언제까지나 곁에 둘 수 없지만 그들이 남긴 따뜻한 기억과 가르침은 우리 마음속에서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백일섭은 김자옥을 떠올릴 때마다 한 가지를 깨달았다. 삶은 짧고 예측할 수 없으며 우리는 언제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남긴 흔적과 마음이다. 김자옥은 비록 몸은 떠났지만 그녀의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동료들과 나누었던 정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그녀는 우리에게 마지막 순간까지 희망을 보여줬어. 힘들어도 웃었고 아파도 포기하지 않았지. 우리는 그런 그녀를 기억하고 그녀처럼 살아가야 해. 백일섭은 자신의 아픔을 숨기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슬픔이 김자옥을 기리는 또 다른 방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우리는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낸 후에도 계속 살아가야 하고 그들의 삶을 존중하며 기억해야 한다. 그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미루지 말고 가까운 이들에게 더 자주 따뜻한 말을 건네라고. 누군가를 그리워할 때 그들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지만 살아있을 때 더 많은 사랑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지금 표현하세요. 더 늦기 전에, 후회하기 전에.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말하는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마음을 전하고 상대방의 삶을 빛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는 김자옥을 기리며 그녀처럼 강인하게 살 것을 다짐했다. 그리고 그녀가 남긴 따뜻한 에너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다. 우리 모두 사랑하는 사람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그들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갑시다.
인생은 짧지만 우리가 남기는 사랑과 기억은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로그 뭐? K는 1보다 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뭐 K가 1이면 안 되니까 자연수 K 개수니까 2부터 될 거 아니야, 그지? 어쨌건 증가함수겠지. 1,0을 지나면서. 그러면은 이거보다 위를 지나고 이거보다 아래 지나면 끝. 즉 F15는 4보다 작거나 같고요. And F64는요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무조건 이 사이를 통과해요. 이건데?
1,0은 몰랐어요.
1,0? 뭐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프가 좀 이상했어? <laughs> 이해돼요? 응. 자, 지웁니다. 지워요. 지워. 열심히 공부하고 있나, 수빈 요즘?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학교에서? 해야죠.
저 직구 언제?
시험 전날에 하겠지.
네, 시험 끝나고 바로 와요? 아니면 좀 쉬었다 와요?
5월 7일부터 정상 수업. 토요일. 그때 약속 잡지 마요.
시험이 금요일에 끝나요? 그지 금요일에.
토요일에 올 수 있잖아.
아니 아니잖아. 야, 우리 25일에 시험 시작하지.
몰라, 나는 그런 거. 5월 7일.
5월 7일부터 정규라고요?
넵!
아, 일주일 쉴 수 있어요.
개부라. 시험 일찍 보는구나.
우리 이번 주 말해봐. 아, 이번 주
그럼 너넨 그 다음 주
쉬게 해주세요.
쉬게 뭘 쉬어.
안 나올 거예요. 장난입니다. 네.
알았어.
장난입니다.
장난. 인정. 몇 번을 차례야?
그래, 민지 좀 웃어야지.
82.
또 눈물겹게 해줘야지.
그래, 성적 올랐으면 안 나와도 돼.
오를 수밖에 없어요, 성적이.
응, 아니야. 또 공기당이 돼.
7일. 어쨌든 토요일부터 5월 그 둘째 주인가 첫째 주인가 토요일부터 해요. 자, 82번 누구야?
시험 너무 일찍 봐.
저요.
한 명이야?
너는 그래프 그린 적 있는 거 싫어하는구나.
아니, 풀었어요.
자,
Sorry.
일단 여기에서 핵심은 점 B인 것 같아요. 점 B의 X좌표를 뭐 P라고 둘까요? B라고 둘까요?
근데 B가 4,2예요.
B는 그냥 나와요? 4, 오, 그러네요. 점 B의 좌표가 나왔어요. 그럴 수도 있지.
Sorry. 일단 나는 학교를 안 나왔잖아.
이 점이 4,2예요.
너 나보다 낫.
그럼 점 A의 값도 구할 수 있네요. A는 로그 2의 4x가 2가 되려면 1,2네요.